올해 이천이십이 년도에 많은 분들이 기다리던 신학기 프로모션이 시작되었는데요. 애플의 교육 할인은 삼백육십오 일 상시 진행 중이지만 에어팟이나 비츠 헤드폰 등을 사은품으로 증정받을 수 있는 신학기 프로모션은 일 년에 한 번뿐이죠. 기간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육일부터 삼월 칠일까지지만 제품의 재고에 따라서 빠른 시일 내에 종료될 수 있으니 기간 내에 꼭 할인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신학기 프로모션 대상은 교직원, 대학생, 신입생이고요. 대학생 또는 대학교 입학 예정자를 자녀로 둔 부모님도 교육 할인 대상자입니다. 올해 애플 신학기 프로모션도 작년과 마찬가지로 교육 할인 대상인 맥 라인업과 아이패드 라인업 두 가지 제품이 프로모션 대상이며 교육 할인에 해당하는 기존 팔 퍼센트 할인과 더불어 애플케어 플러스 이십 퍼센트 할인, 게다가 기본적으로 에어팟 이 세대를 증정하고 있습니다. 정확히는 정가 십칠만 구천 원을 할인해주는 방식이고요. 에어팟 이 세대를 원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할인 금액 십칠만 구천 원을 제외한 차액을 지불하고 추가로 에어팟 삼 세대와 프로로 구매 가능하십니다. 일단 프로모션 구매를 하려면 유니데이즈라는 전세계 공통 서비스로 인증받은 후에 교육 할인을 받을 수 있게 되어 현재 애플 교육 할인 사이트에 들어가면 유니데이즈 인증 화면이 나오는데요. 대학이나 기타 교육기관에서 제공하는 이메일을 통해서 인증받을 수 있으며 인증이 끝났다면 프로모션 대상에 해당하는 원하는 제품을 구매하시면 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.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. 안녕!
최대 현금, 최저요금 보장, 업계 최다 고객 후기. 아, 정당하게 받자. 아정당.